레코드판 작업실로 이사합니다. 레코드판의 의지는 아니었지요. 이쁜이들 레코드판을 데리고 갑니다. 이쪽은 가요 음반들이고 이쪽은 헤비메탈 음반들. 락, 디오. 이쪽은 팝송 음반들. 이 분류해가지고 잘 박스에 담아야겠죠. 한대수, 한대수, 한대수. 다시 부르기도 있고, 한대수, 한대수, 사람과 나무, 정태춘, 한대수, 한대수. 얼마 전에 레코드판 겉비닐을 다 교환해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저번에 먼저 만화책 1만 권 이사했어요. 책과 레코드판 옮기기 정말 힘들어요. 항상 내가 나를 힘들게 만들죠. 가는 곳이 어디인지, 종착역이 어디인지. 이 음반들과 함께했던 아름다운 추억들도 박스 안에 차곡차곡 담아봅니다. 마음 잡을 수 없어 하나둘 모았던 레코드판. 결국 허한 마음 채울 수 없어 음반만 늘었고 그 마음의 무게는 이삿짐 무게로 남았어요. 고등학교 때는 헤비메탈과 락만 들었지만 나이 들수록 가요 음반을 턴테이블에 자주 올리더군요. 레코드판에 기대고 고행성 만화책에 기대고 때로는 수석에 옛물건에 술에 기대고 의지할 곳 있다는 건 참 다행입니다. 레코드판과 언제까지 함께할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인생이니까요. 다른 장소로 이동하려면 열차칸을 배정해야죠. 가요 7, 가요 8, 가요 9 줄지어서 칙칙폭폭 출발합니다. 삶은 계란도 같이 까먹고 사이다도 마시면서 1980년대 헤비메탈 음반들, 나의 심장을 불같이 뛰게 만들었던, 음악에 한 번 감동받고 자켓에 두 번 감동받았던, 젊은 날의 열정에 뛰어놀던 검은 들판. 세월은 흘러 나이를 먹어도 검은색 레코드판은 하얀 판으로 변하지는 않더라고요. 헤비메탈 락 음악이여 영원하여라.
그리고 탱고 음반들. 탱고를 배우면서 하나둘 모았더니 어느덧 장식장에선 그들의 영역이 생기고, 작업실로 가서는 음반도 좀 정리하고 수집품들도 정리해서 나 나름의 미니멀 라이프를 꿈꿔보리라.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어기야 디야 에헤라 디야. 스스로 알아서 박스로 들어가는 음반도 있고 이곳에 미련이 남아있는 음반도 있듯이 각각의 LP판은 마음이 다를 수 있지만 다 함께 같은 기차를 타야 하니 어쩔 수 없죠. 이제 박스 안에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비어있는 진열장을 보고 있으니 마음속 허전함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릅니다. 각자의 열차칸 번호를 적어두고 작업실로 떠나는 기차를 기다려봅니다. 아마도 달빛이 밝은 밤에 구름을 가르고 기적소리를 울리며 내려오겠죠. 나와 레코드판은 작업실행 열차편을 타고 다 함께 기타를 치며 노래 부르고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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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칙폭 칙칙칙칙칙폭. 여행 같은 이사. 설레임의 파도가 소리 없이 밀려옵니다. 내일 아침 꿈에서 깨어나면 수많은 별들을 지나온 기차는 이미 익숙한 작업실에 정차하고 있겠죠. 기차는 이미 떠나고 내려진 나의 레코드판들, 오래전 친구들이 반기는 곳. 여기까지 오냐고 고생 많았어 레코드판들아. 여행의 피로를 훌훌 날려버리기 위해 오늘 밤 깊은 잠에 빠지길 바란다. 내 꿈 꿔.